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왜 안 눌러? 왜 안 눌러?
니네는 물 마셔야지. 여기다 물을 먹어. 그럼 되잖아.
아이, 술 마셔도 돼요.
아이씨, 안 돼. 약 먹었는데.
약 안 타왔잖아요. <laughs> 아, 내일 약 타러 가면서 이제 해야 돼서.
난 받기는 해야지. 내가 사람 잘 봐. 알코올 노예 잘 봐. 여기는 다찌 문화가 유명하잖아요.
네.
다찌 문화가 유명한데, 통영하면 다찌인데, 저희가 원래 가려던 데는 아니었지만 새로운 데를 지금 한번 와봤는데요. 지금 일단 여기도 너무 훌륭해요. 너무 훌륭하고, 여기 이거 이제 생선 이거고, 여기도 지금 무침이고, 뭐 이거 뭐라고 하죠? 이거 약간 꼴뚜기 있고, 방어랑
꼴뚜기, 예. 참돔.
참돔
예.
이 그냥 나오는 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이게 계속 이제 계속 나오기 때문에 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뭐 감태도 있고 되게 많은데, 일단 요렇게 일단 처음 시작하는 거거든요. 일단 한잔 하시죠. 아, 먹었어? <laughs> 얘기할 게 많습니다. 그 사이에 에피소드를 현준이가 많이 만들어줬어요. 저희가 그 전에 굴집 있잖아요. 굴 석가찜 먹었을 때, 아, 이 친구는 자고 있었어요. 구피는 자고 있었고, 맛있다. 이제 나머지 먹어야지 하고, 이제 저는 이제 까놓은 거 먹고 있었는데, 이제 열정적으로 까다가
네, 새로.
이렇게 하다가 손을 살짝 비었어요. 살짝 비어서 살짝인데 피가 좀 많이 나서 앰뷸런스를 타고요. 저희가 <laughs> 저랑 이제 둘이 타고 <laughs> 병원까지 갔다 왔습니다. 갔다 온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괜찮나요?
네, 괜찮습니다.
아, 왜 이렇게 에피소드를 만들지?
<laughs>
아, 그럼 내가 이렇게 해줄게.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손이 많이 나요, 지금.
손을 닦으셨나요?
아, 그래.
물티슈가 그대로 있는데?
아, 난 그거, 야, 뭐 하는 거야? 여기 있는데.
그냥 꺼내시기만 한 거예요.
아니, 이렇게 해서 닦았지. 휴지는 아닐 뿐이지. 어, 올려, 올려, 올려. 자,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제가 원했을까요?
손이 불편하니까. 괜찮다. 아, 여기로 오세요. 행복은 여기 있네.
저는 언제 먹어도 맛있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건 또 박하지찜.
가야지.
자, 주세요, 주세요. 아니, 술이 안 취해.
주세요. 무슨 말씀하세요?
아, 이게 너무 표정이 내가 이러면 나 순간 와이프가 영상 보면서 <laughs> 저 사람 신났네. <laughs> 나 요것도 먹어봐야 될 것 같아.
<laughs>
이거 나 이거 좋아하거든.
꼴뚜기.
응. 그 뭐지? 그거를 호래기?
네. 네?
꼴뚜기를 생으로 먹는 거가 용어가 좀 다르더라고. 어.
어.
맛있다, 맛있다. 차갑지 않아. 그냥 진짜로 오징어 한 마리 먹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여기의 장점은 계속 오니까 계속 이거를 먹어야 돼, 빨리. 늘 바빠, 여기.
아, 근데 저희는 이런 건 문화가 안 맞네요.
안주가 너무 많아서.
이게 갈아치우는 일이나 사는 건 좀 어려운데.
<laughs>
이게 뭐라고요? 아, 생게장이요? 아. 오. 아, 나 이거 먹고 싶어, 이거. 이거 궁금해.
음.
이거 장어 같거든?
꼼장어 같은데?
그치, 그치.
네. 맞아요? <laughs>
탁 쳐, 매운맛이.
음,
아, 해삼내장이다.
본인이 할 거야.
해삼내장, 이거, 말이, 일본말로 그게 있는데.
해삼내장, 아.
전 일본어를 못하니까요. 와, 이거.
한국에서 일본어
네.
일본 안 썼잖아.
해삼내장이라고 얘기했잖아. 일본어로 뭐, 아, 그러니까 뭘까요?
왜 쓰려고 하냐 이거 물어본 거야.
한 거지. 아, 여기 이게 호래기인가요?
돌두기.
이게 이름이 뭐죠? 호래기. 호래기. 아, 호래기 맞죠? 이거 얘기한 거야, 호래기.
음, 아,
생으로 이렇게 먹는 거. 아.
빨리 빨리 드시죠.
저 아구 아니야, 아구?
끊을게요.
아구수육, 아구수육. 함평 쪽에, 아, 함평에 그 소, 그 도축장이 근처에 있대.
네, 함평. 네. 네, 네,
그 나는 그 전에 한번 가족끼리 갔었는데, 거기 육회비빔밥이 있는 거야.
네, 함평도 육회비빔밥 유명한 데 있고.
나는 거기가 역대야. 거기는 포인트가 육회가 있는데, 돼지 비계를 추가할 수 있어.
아, 예, 예, 예. 돼지고기 추가해가지고 이제 고소하게.
비벼서, 그리고 기본으로 선지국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해장국이 아니라 맑은 선지국이 나와.
예.
근데 그걸 계속 주셔.
음.
근데 거기는 원탑, 1tier,
그래서 저번에 나랑 같이 육회비빔밥 먹었던데, 황등.
황등,
예, 익산 황등.
저는 데려다 준 곳에,
아, 익산 쪽
예.
내려다 준 곳에 먹었을 뿐이에요.
맛있었어?
우선 잘못 시켰다. 생각대로 만나가지고.
아, 양이
대구 아잡이라고 합니다.
대구 아잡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요거 빼.
약간 고갈비 같은 느낌인가?
그러네.
요거.
네, 일단은 다 나온 것 같아. 다 나온 것 같은데 너무 이게 겹쳐가지고 다 못 찍힌 것 같은데, 구피디가 사진은 다 찍었어요. 근데 여기가 다찌집이고요. 밤다찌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밤다찌는 요거보다 양이 좀 적긴 해요. 근데 지금 너무 많긴 한 거죠. 근데 저희는 이제 여행객이니까 한번 경험을 해보자 해서 이제 풀로 간 건데, 가장 원픽이 뭔가요?
예. 아, 저의 원픽은,
너의 원픽이 뭐야? 아!
뭐야,
아구수육. 아구수육. PD는 뭐야?
네.
저는 박하지요. 그 거문도의 문어가 맛있는 이유가 박하지를 먹어서 맛있다는 이유가 있어요.
아, 근데 맛있긴 하더라고.
응. 어.
무조건 오셔야 돼요. 통영에 오셔서 이걸 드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행객이면 무조건 밤다찌 아니고 그냥 다찌집 오셔야 돼요. 여기 너무 강추합니다. 강변 다찌.